안녕하세요, 똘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캐릭터는 성능은 우수하지 못하지만 이상하게 대전 상대가 고르면 괜히 엄청 빡센 레오나입니다. 모으기 캐릭터임에도 러시형이라서 조금 까다롭지만 그래도 익숙해지면 괜히 멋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댓글에 와이든이 이상하다는 의견이 많아서 원래 비율로 갑니다.
レオナ・ハイデルン、必ず任務遂行します。
서서 A는 리치가 꽤 되면서 발동도 나쁘지 않지만 hitbox 자체는 예쁘게 뽑혔으나 피격 판정이 공격 판정과 가까운 나머지 크게 믿음을 가지고 견제하기엔 어려운 기본기입니다. 주로 소점프 러시를 차단하는 데 쓰입니다. A보다 1프레임 늦지만 그래도 꽤 빠른 발동을 가진 B입니다. 하단 쪽이 완전히 비어서 슬라이딩류에 약하지만 소점프 러시를 막는 데는 A보다 월등히 우수한 성능입니다. 어차피 회수도 빨라서 이걸 보고 상대가 하단을 털지도 못할 겁니다. 세상 천지 쓰잘데기 없는 쓰레기 기본기 원거리 C입니다. 발동도 세상 느리고 판정도 역대급 쓰레기입니다. 이걸 어떻게 때릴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골 때리게 캔슬은 됩니다. 근접 공격하려다가 실수로 나가는 것 외에는 진짜로 볼 일이 없습니다. 토탈 2히트를 때려박는데 무조건 첫 모션에만 캔슬이 되는 근접 C입니다. 근접 D보다 1프레임 빠르지만 히트 확인이 거의 불가능한 기본기라 D가 낫습니다. 세상 천지 쓰잘데기 없는데 멋지기만 한 원거리 D입니다. 멀리 차니까 견제로 사용하지 않을까 싶지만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마시고 이걸로 직접 견제해 보십시오. 이건 그냥 바닥 장풍 멋지게 뛰어넘는 기본기입니다. 토탈 2T를 때리는 근접 D입니다. 2히트 중 언제든지 캔슬이 가능해서 히트 확인이 편하기 때문에 사실상 근접 주력기로 봐도 손색 없습니다. 추가로 발동 시 하단 피격 판정이 사라지기 때문에 넘어졌을 때 하단을 긁어대는 친구들에게 효과가 좋습니다. 연타성 기본기인 안자 A입니다. 보통 안자 B에서 이어주며 마무리로 문슬래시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구르기를 하는 친구들을 잡는데도 효과가 좋습니다. 레오나를 하면 가장 많이 쓰게 될 안자 B입니다. 리치도 길고 피격 판정도 줄어서 견제든 콤보 시동기든 어느 곳에서나 쓰일 수 있는 기본기입니다. 상대가 점프 공격으로 아래까지 똑바로 못 가는 것 같으면 이렇게 대놓고 하단을 털 수도 있습니다. 어퍼로 대공까지 다 커버가 가능할 것 같지만 그렇지만은 않은 안자 C입니다. 판정 자체는 별로라도 발동이 큐의 근접 C와 동일합니다. 주로 후콤용으로 쓰거나 구석 압박용으로 쓰게 됩니다.
안자 B와 함께 자주 쓰이는 기본기 안자 D입니다. 발동 시 피격 판정이 상당히 줄어들게 되는데 안자 B보다 더 낮아지게 되면서 대공용으로 은근히 성능이 좋습니다. 판정 자체는 굉장히 이기적인 점프 A입니다. 어지간한 대공기로는 점프 A를 격추시킬 수 없습니다. 슈아 혹은 아예 피격 판정이 사라지는 대공기가 아니면 못 막습니다. 단점은 공격 유지 시간이 짧다는 점입니다. 공대공으로 쓰라고 나온 기본기 점프 B입니다. 발동 자체는 빠른 편이나 생각보다 판정이 좋지 못합니다. 정말로 상대의 점프를 읽고 치는 거면 모를까? 그게 아니면 솔직히 개인적으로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점프 B처럼 발동이 빠른 점프 C입니다. 정말 다 좋은데 점프 기본기 중에서 유일하게 캔슬이 안됩니다. 러시용으로도 나쁘지 않고 안전하게 올라중단을 치며 도망을 갈 수도 있습니다. 굳이 이걸 쓰겠다면 꼭 방향키를 입력하고 유지해줘야 이렇게 상대가 갑자기 점프해도 잡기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발동과 판정 모두 준수한 스탠다드한 성능의 점프 D입니다. V-slasher로 캔슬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중에서 카운터 히트했을 때 바로 써준다는 생각으로 쓰면 됩니다. 물론 그런 경우는 잘 없으니까 러시용으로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발동이 너무 느려서 마음에 들지 않는 CD입니다. 그랜드 세이버로 캔슬이 가능하긴 한데 리스크를 갖고라도 쓰고 싶다면 말리지는 않습니다. 다른 기술로는 카운터가 아니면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이것도 억지로 구석에서 때려 넣어야 겨우 연결시킵니다. 점프 D보다는 리치가 짧지만 압박용으로 좋은 점프 CD입니다. 압박 중 상대가 벗어나려다 카운터라도 터지면 바로 V-slash를 때려박아주면 됩니다. 특수기 스트라이크 아치입니다. 단독으로 사용하면 중단 판정의 강제 다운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기에 이은 콤보로 사용 시 중단 판정이 사라지게 됩니다. 특수기는 중간에 공중에 뜬 판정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 덕분에 마무리로 V-slasher를 넣을 수 있게 됩니다. 레오나의 대표적인 기술로 데미지도 화끈한데 하단을 털면서 넣을 수도 있는 문슬래시입니다. A는 발동이 빠른 반면 전진성이 없고 C는 조금 느리지만 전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판정 자체는 A와 C 동일해서 굳이 사용처를 나누자면 A는 대공용, C는 콤보용으로 쓰입니다. 하단 털기 후 상대가 밀리는 걸 따라가서 때리려면 C가 안전합니다. A로 사용하면 이렇게 때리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요건 C예요. 돌진형 기술로 아주 낮은 자세로 장풍을 피하며 공격할 수도 있는 그랜드 세이버입니다. 히트 시 추가타도 넣을 수 있지만 사실 이 기술을 쓰는 것 자체를 크게 추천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장풍 미가와 캐릭터한테는 꽤 쓸만할 겁니다. 구석에서 히트 시에는 파생기를 쓰기보다는 문슬래시나 저공 V slasher 혹은 레벨 스파크를 박아주면 빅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저공 V는 조금만 연습해도 옆집에서 자고 있던 뽀삐도 쓸 수 있습니다. 진심 세상 천지 씨알데기 없는 기술 엑스칼리버입니다. 미가와 대비나 기습용으로 쓰라고 만들어진 것 같은데 너무 느려서 공격에 성공하기도 힘들고 실패하면 후딜이 너무 길어서 무조건 피해를 입습니다. 공중에서도 잡히는 거지만 판정이 워낙 쓰레기라서 공중잡기 캐릭터에게 밥입니다. 장풍 판정인데 발동이 심각하게 너무 느려서 쓸모가 없는 세상 천지 씨알데기 없는 역대급 쓰레기 이어링 폭탄입니다. 상대가 실제로 기절해 있는 게 아닌 이상 절대 맞아주지 않을 기술입니다. 완전 끝거리에서는 하단 판정을 가지긴 하는데 어차피 쓸 일도 없어서 중요하진 않습니다. 아, 저 누가 맞아주노 저거. 세상 천지 씨알데기 없다고 진짜 몇 번이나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아이슬래셔도 진짜 쓰레기 기술 중 하나입니다. 바로 발동하는 거면 몰라도 굳이 뒤구르기로 후까시를 잡고 앉아 쏴로 힘들게 뭔가를 던집니다. 상대가 딱 붙으면 뒤에도 판정이 조금 있습니다. 바로 면전에서 발동시켜도 상대는 느긋하게 콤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 command를 기억해서 꼭 쓰지 않도록 합시다. 그나마 정상적인 레오나의 장풍 기술입니다. 사실 C는 없는 기술이라고 보고 A를 주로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은근히 대공 성능도 나쁘지 않고 남는 시간에 기모으기용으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추가타도 가능은 한데 실전에서 컴까기가 아니라면 이 기술을 맞아줄 사람을 찾기란 어려울 겁니다. 참고로 왕장풍은 못 막습니다. A로 사용하면 거의 바로 아래로 떨어지고 C로 사용하면 전진성이 강해집니다. 발동이 빠르고 보통 구콤 마무리용으로 자주 쓰게 됩니다. 도망가면서 갑자기 써도 좋고 특수한 상황에는 저공도 써야 해서 레오나가 점프 뛴다 싶으면 무조건 V를 쓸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 아쉬운 건 max 상태일 때는 일반 필드에서 마무리용으로 넣어줄 수 없습니다. 꼭 넣어야 한다면 구석에 몰아넣고 시도해야 히트합니다.
본인이 특수기도 넣기 귀찮다 싶으면 이걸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데미지도 좋지만 이 기술은 시간 끌기용으로도 사용합니다. 인게임 타이머로 일반형으로 사용하면 약 4초를 날려먹을 수 있습니다. max로 사용 시 데미지도 화끈한데 인게임 타이머로 약 5초를 끌 수 있습니다. 맷집이 가장 좋은 고로에게 사용해도 충분히 화력이 뽑혀줍니다. 구콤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레오나를 하면 가장 많이 쓰게 되는 하단 털기입니다. 은근히 B에서 A 연결이 끊기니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단 털기보다 데미지는 좋지만 점프 공격은 거의 막히니 성공률은 낮은 콤보입니다. 손도 편하고 max 상태일 때 거의 이 콤보만 노려도 됩니다. 기만 있다면 무조건 때려박아줘야 하는 레오나의 진짜 구콤입니다. 컴까기 하다가 뭔가 좀 멋지게 뽑힌 것 같아서 이걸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들을 다 써가면서 싸워보고 싶었는데 최고 난이도라서 그런지 맘대로 되진 않네요. 이번에 레오나 다뤄보면서 느꼈는데 진짜 기본기 다루는데 재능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답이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괜히 레오나 잘 다루는 양반들이 전 캐릭터를 다 잘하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이상 지금까지 똘이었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있어주시면 다음 영상도 빨리 올릴게요.